Hari ini ada. Kabar baik. Hari ini pasti ada. Kabar baik. Hari ini ada mujizat. Hari ini pasti ada mujizat Tuhan. Aku bisa. Karena cuma bisa. Aku pasti bisa. Amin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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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leluya. Luar biasa semua. 네, 동지 여러분, 오늘 제33호 원주민교회 건축 재개 16일째 아침이 되었습니다. 제가 오늘 몸이 좀 너무 많이 안 좋아가지고 힘을 하나도 쓸 수가 없어가지고 멍하니 그냥 앉아있는데 우리 옴조가 미스터 오늘 아멘 불름했다고, 아멘 아직 안 했다고 <laughs> 저를 깨워줘서 지금 이렇게 믿음의 고백이 좀 늦었습니다. 네, 보시는 것처럼 지금 십자가가 써 있죠. 어젯밤에 나왔던 것처럼 우리 이번 십자가는 저희가 아주 울퉁불퉁하게 잘 화면적으로 안 보이는지 보이죠? 좀 거칠고 울퉁불퉁하게 표현할 거예요. 왜냐하면 십자가는 사실 맨들맨들할 수가 없죠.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가져가셨잖아요. 그래서 나의 죄, 너의 죄, 우리의 모두의 죄, 여러분의 죄까지 다 십자가에 붙었기 때문에 십자가는 우리의 죄로 아주 울퉁불퉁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. 왜? 우리의 모든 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기 때문에. 그래서 이번에는 그 컨셉을 달아서 아주 울퉁불퉁한 십자가를 만들고 또 앞쪽으로 이렇게 십자가의 양팔이 감싸고 있죠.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가 울퉁불퉁했지만 예수님이 그 우리의 죄를 모두 다 감싸 안아 주셨다라는 컨셉으로 이번에 십자가는 아주 특별한, 전 세계에 이런 십자가는 하나밖에 없을 거예요. 이 십자가로 이번에 만들어 나갑니다. 근데 16일째 아침 되다 보니까 제가 체력적으로 너무 한계가 왔는지 아침에 계속 힘이 너무 없어가지고 좀 어려운데 끝까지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달려나가겠습니다. 오늘까지 33 원주민교회 아이들과 원주민 성도들 또 차량을 렌트해서 내일 맛있는 닭튀김을 한번 먹고자 하는데 아무도 응답이 없습니다 지금. 그래서 40만이 꼭 채워줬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을 갖고 믿음으로 오늘도 오직 성령으로 오늘 하나님을 향한 바라봄으로 주바라기 인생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자가가 우리의 죄를 다 가져가셨고 주님이 우리의 죄까지 다 감싸 안아주는 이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. 이상 제33호 원주민교회 건축 현장에서 박만 선교사가 전해드렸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